네, 안녕하세요. 바렌델러 오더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바렌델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주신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아반떼MD 중고차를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연령층 누구나 부담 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는 준 준형급 차량입니다. 또한 준 준형급 차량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차량으로 많은 고객분들께서 꾸준히 문의를 주시는 차량인데요. 아반떼 MD 차량은 이제는 중고차 시장에서 큰 부담 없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차량이다 보니 누구나 쉽게 접근을 해볼 수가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가격적인 부분에서 큰 부담이 없고 연비가 좋은 준준형급 차량을 찾으신다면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는 아반떼 MD 차량 여러분들께 적극 추천드리며 저희 바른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직접 시운전부터 하부상태, 각종 옵션과 실내 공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볼 수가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아반떼 MD 차량은 관리하기 쉽고 부담없이 타고 다닐 수가 있는 그레이 색상의 외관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차량의 주행거리 부분에서는 연식 대비 무례하게 달리지 않은 평균 주행거리를 달렸으며 사고 이력 부분에서는 아쉽게도 교환 이력이 있으니 꼭 성능 기록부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깨끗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와 버튼 시동이 장착이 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잘 되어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준준형 아반떼 MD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간단한 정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11년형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0년도에 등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아반떼 MD 1.6 프리미어 가솔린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의 주행거리는 15만 500km를 달렸으며 사고 이력은 교환 이력이 있으니 성능 기록부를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관리도 정말 잘 되어 있으며 부담 없는 가격대로 만나볼 수가 있는 가성비가 우수한 준준형 아반떼 MD 차량. 그럼 지금부터 이 차량의 외관부터 실내, 그리고 하부, 시운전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이번 시간에 검사해보 차량의 하부는 아반떼 MD 차량입니다. 아반떼 MD 차량의 하부 상태 꼼꼼하게 검사해 보신 후에 구매 결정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측 사이드 부분과 중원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운전석 측과 마찬가지로 부식 또는 녹슨 현상이 심하게 발생된 부분은 없습니다. 운전석 측, 조인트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보조석 측, 누유가 되거나 손상이 된 부분은 없습니다. 오일팬 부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유가 되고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아반떼 MD 중고차의 하부 상태를 검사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렌들로 매장 방문하시면 차량의 하부를 직접 확인해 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큰 문제 없이 좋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는 아반떼 MD 차량의 하부였습니다. 이번 시간에 시운전해 볼 차량은 약 15만 405km를 달린 아반떼 MD 차량입니다. 아반떼 MD 차량 시운전하면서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상태, 꼼꼼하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지턱을 넘었을 때와 주행 중에는 하부에서 발생되는 안 좋은 소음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또한 주행 중 엔진에서 안 좋은 소음이 발생하거나 미션 변속이 잘안 되거나 심하게 튕기는 현상 또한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아반떼 MD 차량. 여러분들께서도 저희 바른 딜러 매장 방문하시면 이 차량 직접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시고 구매 결정하실 수 있으니 언제든지 매장 방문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대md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중앙 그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고소성 라이트, 백화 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본넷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보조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 핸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전면부 도어, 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심하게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후면부 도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약간의 문콕이 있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셔도 많이 티가 나진 않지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후면부 한다 부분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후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백화현상 없으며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트렁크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후면부, 범퍼 부분 범퍼가 깨지거나 찌그러짐 또는 눈에 띌 정도로 큰 스크래치는 보이지 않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휀다 부분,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습니다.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다른 각도에서 후면부 도어, 전면부 도어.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또는 찌그러진 부분은 없는 것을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전면부, 펜다 부분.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아반떼 MD 중고차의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보았습니다. 광택 작업이 완료가 된후 매장에 입고된 차량이다 보니 전체적으로 깨끗한 외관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었습니다. 약간씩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지만 이러한 부분들은 범위가 크지 않고 티가 많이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저희 바렌들려 매장 방문을 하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직접 충분한 시운전 부터 하부 상태까지 꼼꼼하게 확인해 볼 수가 있고 또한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들께서는 저희가 비대면 탁송거래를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 부담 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60%가량 남아있습니다 뇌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씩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진 않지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운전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은 없습니다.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지만 현장에서 보셔도 거의 티가 나지 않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것 같습니다. 보조석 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60%가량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파손된 부분 없으며 눈에 띄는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상태입니다. 보조석 후면부 타이어 트레드 상태 약 50%가 남아 있습니다. 귀의 상태는 파손된 부분은 없습니다. 하지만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반떼 MD 중고차의 실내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 주행거리 15만 410km 버튼시동 후방 카메라 블루투스 오디오 앞좌석 열선 시트 핸들 리모컨 뒷좌석 열선 시트 오토라이트 접이식 사이드미러 후방 감지센서 아반떼 MD 중고차의 실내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좌석 시트 상태 약간씩의 사용감은 있지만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보조석 측 심하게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역시 심하게 헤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으며 전체적으로 양호한 상태를 확인해 볼수 있습니다. 아반떼 MD 중고차의 트렁크 공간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아반떼 MD 중고차 매물 영상을 시청해 보셨습니다. 어떠셨나요? 이 차량에 마음에 드시는 고객 여러분들께선 저희 바른들러 대표 번호 또는 핸드폰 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하고 신속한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요즘에는 매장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으신데요. 저희 바른들러 측에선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그리고 방문 판매로 고객 여러분들께서 편리하고 안전한 중고차 거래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고 있는 아반떼 MD 차량. 부담없는 가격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 가성비가 정말 좋은 차량이며, 실내 옵션 부분에서는 깨끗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와 순정 버튼 시동이 장착이 되어 있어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항상 저희 바렌들로 믿고 상담을 신청해주시고, 계약까지 진행해주시는 많은 고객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중고차 매물 영상과 더 좋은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